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. I can't help myself.
그 7번을 치실 때 내가 7번 친다고 볼을 딱 가운데 두고 발 중앙에 딱 두고 이제 치는 경우, 그 다음에 뭐 8번 아이언은 7번보다 좀 오른쪽으로, 그 다음에 6번 아이언부터 이렇게 점점 채가 길어지면 조금 왼쪽으로. 네, 우리에게 이제 정확하고 좋은 볼 위치는요, 비거리와 그리고 정확성 모든 것들을 더해주는데요. 이러한 이제 볼의 위치를 나 자신에 맞추지 않고 그냥 가운데만 또 혹은 또 왼쪽에만 이렇게 이제, 아니면 매뉴얼대로 이제 기본기대로 이렇게 이제 놓고 치시는 거는 아닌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나에게 맞는 볼 위치가 정말 좋은 볼 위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나한테 맞는 이 체형별 이 볼 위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제가 7번 친다고 볼을 딱 가운데 두고 발 중앙에 딱 두고 이제 치는 경우, 그 다음에 뭐 8번 아이언은 7번보다 좀 오른쪽으로, 그 다음에 6번 아이언부터 이렇게 점점 채가 길어지면 조금 왼쪽으로 조금씩 이렇게 두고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거는 내 체형에 맞는 그런 방법은 아니에요. 그렇다면 왜 이 볼 위치가 정해졌을까요? 이 볼 위치가 정해진 이유는 이 클럽의 움직임이 임팩트를 할 때 이제 언제 최저점이고 언제 최고점이 이제 되느냐, 그거에 따라서 클럽의 스피드가 가장 좋을 때가 있고 이제 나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 클럽의 입장에서 클럽 헤드가 임팩트 때 어느 순간에 가장 빨라지느냐, 구간별 스피드로 이제 볼의 위치를 정하게 된 거죠. 하지만 이제 이 체형에 따라서 내가 가장 가속을 잘할 수 있는, 그러니까 클럽 헤드를 가지고 뭐 7번이나 뭐 드라이버 이런 거를 가지고 가속을 잘할 수 있는 구간은 사람마다 틀리고 체형마다 틀립니다. 정말 다양한 체형이 있는데 저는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상체가 발달되신 분, 이렇게 배 나오신 분들이나 뚱뚱하신 분들까지 포함이에요. 예를 들면 이제 뭐 영화배우 마동석님 같은 분들이 있죠. 영화에서 보면 이제 자기 팔꿈치도 이제 못 볼 정도로 이 상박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런 분들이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를 치는데 볼을 왼쪽에 많이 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가정을 해보세요. 자, 이럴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임팩트 하면서 상박의 회전이라든지 이런 게 근육에 의해서 많이 이렇게 좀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이 볼을 왼쪽에다 이렇게 많이 두고 치게 되면 이렇게 상체가 들리는 현상이 올 거란 말이에요. 실제적으로 이제 근육이 많은 골퍼들이 팔통이 막 이만하고 뭐 이제 막 이렇게 이제 가슴 근육이 발달된 골퍼들이 드라이버를 칠 때 뭐 무작정 왼쪽이다 이렇게 두시는 것보다는 내 생각보다는 조금 중앙에 가깝게 두시는 게 좀 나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 상박이 굉장히 발달된 타입의 골퍼인데 너무 볼을 왼쪽에 두고 치고 있다면, 그리고 이제 심지어 이렇게 들리는 모습이 많이 나온다, 그런 분들은 좀 볼을 약간 이제 중앙에 가깝게 좀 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임팩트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볼이 무조건 왼쪽에 있는 게 또 드라이버라고 또 왼쪽에 있고 긴채라고 왼쪽에 있는 게 답은 아닙니다. 이게 이제 고정관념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볼 위치를 이제 그런 체형을 가지신 분이다, 좀 특이성이 있어요, 내가 좀 체격이 크다, 이런 분들은 조금 왼쪽에 두는 것보다는 약간 가운데로 두고 치셔도 돼요. 드라이버 우리 이제 그 골린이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데, 뭐 발 가운데 놓고 친다고 반칙 아닙니다. 그냥 그런 식으로 이제 두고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좀 키가 크신 분들, 팔다리가 크신 골퍼들도 많아요. 특히나 여성분들한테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골퍼인데, 요즘에 이제 젊은 여성 골퍼들이 많이 이제 골프를 하다 보니까 좀 굉장히 이제 팔다리가 긴 그런 미인형 골퍼들이 많이 이제 있습니다. 자, 그런 분들이 이제 볼을 치실 때 너무 또 이제 7번은 가운데, 뭐 8번은 오른발 쪽, 뭐 9번도 오른발 쪽, 이런 식으로 이제 너무 볼의 위치를 세분화를 해서 이제 하신다든지, 혹은 좀 초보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좀 팔다리가 길고 좀 힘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유연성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캐스팅 현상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풀려서 맞다 보니 볼을 좀 오른쪽에 두고 이렇게 맞추는 경우가 많은데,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예요? 좋은 장점이 뭐예요? 이 아크가 크니까 이렇게 끌고 나와서 앞쪽으로 던져주면 이쪽에서 가속력이 굉장히 좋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긴 팔다리를 이용해서 좀 볼을 앞쪽에서 이렇게 던져서 많은 비거리를 낼 수 있게끔 전체적인 볼의 세팅을요, 중앙보다는 조금 왼쪽 편에, 약간 왼쪽 편에 주시는 거 좋아요. 그래서 이 사실은 볼의 위치를 정해 놓는다는 게 굉장한 고정관념입니다. 그래서 7번이라고 가운데 두시고 뭐 피칭이라고 오른발에 딱 두시고 연습하시는 것보다는 매번 볼의 위치를 바꿔보는 게 좋아요. 연습을 하실 때. 우리가 막말로 필드에 나가시면 볼이 딱 평평한 땅에 딱 제 위치에 놓이는 경우가 드물죠. 드라이버 칠 때 말고는요. 그죠? 볼은 가만히 있지만 볼은 계속 위치가 바뀌는 그런 상황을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연습장에서 물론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그 undulation에 올라가서 연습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, 그런 경사면을 내가 만들 수 없는 상황이라면 간접적으로 경사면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볼의 위치를 또 바꿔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. 그리고 볼의 위치를 바꿨을 때 구질의 변화도 있을 거거든요. 그리고 심지어 비거리까지 차이가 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볼의 위치를 바꿔서 이 나의 이 구질과 비거리, 방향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가지를 요약하자면 상박이 좋으신 분들은 약간은 이제 중앙에 가까운 볼 세팅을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, 이게 팔다리가 길쭉길쭉 키가 크신 분들, 마르신 체형 이런 분들, 좀 손목에 힘이 좀 없는 골퍼들은 오히려 오른쪽에 볼을 두는 것보다는 왼쪽에 둬서 좀 이렇게 끌고 나가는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서 스윙을 바꿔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